샬롬. 십이월 십일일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기다림은 신뢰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사랑과 의로움을 겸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과 정혼한 예비신부가 임신한 것을 알았을 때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으려 하였습니다. 고민하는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나 세 가지 말씀을 전합니다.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 말라. 마리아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무엇 하나 이해하기 어려운 명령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가능할까? 왜 하필이면 마리아인가? 사람들의 시선은 어떻게 하나? 꿈에서 들은 것이 진정 하나님의 음성일까? 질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해할 수 없다고 불신앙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요셉은 망설이지 않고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메시아를 기다리는 성도의 모습입니다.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은 요셉처럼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상식적으로 다 설명이 되고 이성적으로 다 이해가 되고 경험적으로 다 수긍이 될 때만 따라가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보이지 않아도 따라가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자신의 이해 득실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했던 요셉의 믿음을 묵상합시다. 당대의 많은 사람 중에 믿음의 사람 요셉을 통해 성탄의 신비가 드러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내 가족 여러분, 주님을 신뢰한다면 질문이 꼬리를 물 만큼 혼란스러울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사랑과 의로움, 신앙과 인격을 겸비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